안녕하세요, 애션입니다. 이번 영상은 비에고 유저들이 가장 많이 가는 템트리 세 가지로 각 템트리의 일 코어, 삼 코어를 기준으로 딜러, bruiser, 탱커한테 입히는 데미지 분석 영상입니다. 바로 가시죠. 측정한 템트리 세 가지는 몰락, 철갑궁, 심파자로 그 이후 사진과 같이 삼 코어로 가는 템을 기준으로 데미지를 측정해 보았습니다. 비에고의 레벨은 제가 최근에 한 게임의 열 판 기준으로 평균 일 코어와 삼 코어 타이밍의 레벨을 기준으로 했으며, 훈련보 방어력과 체력 또한 그 타이밍 상대와 아군의 역할군을 고려해 체력과 방어력을 임의로 가정했습니다. 짧은 딜교, 궁을 통한 풀 콤보, 그리고 그 이후 추가 지속딜과 같이 세 가지를 측정했으며, 치메타의 경우 다섯 번 중 평균값을 보여드렸으며 광휘의 경우는 콤보 뒤에 숫자와 같게 맞춰서 터뜨렸습니다. 지금부터 측정하는 장면입니다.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뒤로 넘겨주시기 바랍니다.
Cause I'm a believe, I believe, I sing it, believe, I got the power to, cause I'm a believe, I believe, I sing it louder, I sing it, I sing it louder now. I sing it louder now. I sing it, I sing it, I sing it louder now. Now, now, I sing it louder, I sing it, I sing it, I sing it louder.
Monologue 템트리입니다. Active로 인해 일 코어부터 딜러, 탱커 상관없이 딜이 가장 잘 들어가며 삼 코어 이후에도 탱커, bruiser들을 가장 잘 잡는 템트리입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 무난하며 초반 안정성을 제외하고는 단점이 없는 템트리입니다. 심파자 템트리입니다. 상대가 bruiser나 탱커가 많으면 굉장히 효율적인 템트리입니다. 일 코어부터 삼 코어까지 제일 단단하며 삼 코어 기준으로 체력이 삼천삼백인데 철갑궁 정수 무대를 선택한 비에고와 비교해보면 탱커한테 입히는 데미지가 비슷합니다. 탱커가 많아서 효율적이면서 단단하게 가고 싶은 분들은 이 템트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철갑궁 템트리입니다. 이 템트리의 가장 큰 장점은 초반에 안정성을 챙길 수 있으며 삼 코어가 나왔을 경우 압도적으로 딜러들을 잘 잡습니다. 상대팀의 탱커가 별로 없으며 초반에 안전하게 성장하면서 딜러들을 잡아야 한다면 이 템트리를 추천드립니다.